제가 지난번에 참석하고 오늘 또 다시 참석을 했는데 어, 두 번 참석하면서 제 마음속에 아, 우리 참 소목사님 귀한 일 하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우리 소목사님께서 지난번에 하신 말씀 가운데서 그 설교 목사님들이 하는 내용을 보니까 예수님이라고는 말씀을, 예수라고는 이야기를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몇 번이나 하는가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 설교 시간에 예수님이라는 예수를 한 번도 안 하는 설교가 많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말씀 전해야 되는데 그 예수님 말씀 전하는 그런 설교 시간에 예수라는 말을 한 번도 안 하는 설교가 많더라. 어, 어떤 분들은 한 다섯 번, 열 번 이렇게 하는 분도 있지만 상당히 많은 교회 목사님들이 예수님 말씀 전한다고 하면서 예수 이름도 조차도 한 번도 안 하는 분들이 많다. 우리 그것을 깨우자. 그런 뜻에서 예수 학교를 또 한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야, 우리 정말 소기천 목사님 진짜 귀한 학교를 시작하시는구나. 그래서 어, 이 예수 학교가 예수님의 이름을 널리 전파하는 그런 학교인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이 귀한 모임을 사랑하시면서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격려하는 말씀 중에 첫 번째는 이제 그렇게 했고요. 하나만 더 얘기를 한다고 그러면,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는 좀 어, 했었는데, 어, 예수학교에 오시는 목, 교회 목사님들이 이제 막 개척을 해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하는 분들이 이렇게 좀 주로 돼가지고 한다고 그래요. 나는 저 은퇴한 지가 오 년이나 된 목사입니다. 아, 그런데 아까 우리 소개하기를 공원선교회 목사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공원선교회라는 것은 어, 사십오 년 전에 한경직 목사님이 어, 관공서에서 선교를 좀 했으면 좋겠다. 우리 영락교회가 그걸 놓고 기도하자. 그리고 그런 사람 하나 특별히 가서 일할 목사를 하나 뽑자. 그리고 어떻게 소개를 받다 보니까 제가 소개받은 거예요. 그래서 한경직 목사님이 제 찾아와가지고 인사를 드렸더니, 우리 공원 영락교회에서 이런 걸 하려고 그러는데 문 목사 하겠느냐? 그걸 어떻게 하는 건데요? 아무도 몰라. 이게 처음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뭐 마음속에 생각할 때 이런 어르신이 기도하고 결정하는 거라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이다.
아멘.
이 생각을 하고 순종하겠습니다.
아멘.
그랬더니 황경진 목사님이 생각 잘했어. 그러면 이제부터 일만 열심히 해. 돈이나 사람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해. 그러시더라고요.
아멘.
제가 일단은 그렇게 알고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영락교회가 아마 정말 사람도 돈도 뭐 걱정 안 해도 잘 해주셨어요. 잘 시작을 했는데 첫 번째 시작한 곳이 어린이 대공원에서 시작한 거예요. 어린이 대공원에서 어, 그때 사십오 년 전에 어린이 대공원은 대한민국의 어린이들은 한 번 꼭 가보고 싶은 꿈의 동산이에요. 그랬는데 그때 하루에 오는 관광객들이 삼만 명 이상이 돼요. 그 삼만 명 이상을 놓고 이제 어떻게 전도할 건가? 그러면서 연구를 하던 가운데서 정말 여기서 다 얘기를 할 수 없고 엄청난 일을 했습니다. 엄청난 일을. 어. 거기서 어마어마한 일들을 했어요, 제가. 어, 제가 그래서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이런 귀한 일을 하게 해주셨구나 해갖고 감사하는데 어, 어느 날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를 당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세상이 뒤바뀌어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국보위가 들어서가지고 국보위가 들어서면서 대공원 안에 있는 불교 신자가 고발을 했어요. 국보위한테. 대공원 소장이 교회에 다니는 예수쟁이가 돼가지고 목사를 데려다가 어린이 대공원을 전부 다 예배당으로 만들어버렸다. 국보에서 조사가 나와가지고 실질적으로 보니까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대공원 소장님을 정년 일 년 육 개월 남겨놓고 파직시켜버렸어요. 공무원이 파직당하는 건 순교입니다. 일 년 육 개월 남겨놓고 파직당했어요. 그리고 저는 당시는 이제 어린이 대공원 출입 금지. <laughs> 그런 명령을 받고 그때부터 파란만장한 길을 걸어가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제 갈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건데 광야에서 터덕터덕 걸어가는 심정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다시 시작을 해가지고 사십오 년 동안 지금까지 걸어왔어요.
아멘.
사십오 년 걸어왔는데 지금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또 엄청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 중에 하나만 얘기를 한다면, 제가 공항, 김포공항 삼십칠 년 전에 들어가서 그 삼십칠 년 전에 가방 하나 들고 가서 시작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 공항에 직원이 사만 오천 명인데 사만 오천 명 상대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교회도 안 다니는 한국공항공항 사장이 목사님, 제가 목사님을 무엇을 도와드릴까?
아멘.
교회도 안 다니는 분인데 예배당 하나 줘주세요. 그랬더니 이분이 그래요? 군사정권 때 그냥 말 한마디 하면 되는데 그분이 공항에다가 예배당을 줘줘서 지금까지 제가 그 예배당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런 예배당이 인천공항에도 일 터미널, 이 터미널 다 세워졌어요.
아멘.
지금 여러분들 공항에 교회가 있다는 사실을 공개하지 않아요. 씨비에스 뭐 이런 각종 방송국에서 와서 인터뷰하자고 그러는데 제가 딱 거절합니다. 왜? 그 공항공사 사장님이 저한테 예배당을 져주고 여기다가 김포공항 직원 예배당이라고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됩니다. 왜요? 아, 직원들이 와서 예배드리는 곳이. 그러면 그거를 보고 불교 신자들이 와서 보고, 어? 예배당에 있어? 그럼 불당도 하나 져달라고 해야지. 그러면 져주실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안 됩니다. 여기다가 공항 직원 예배당 이렇게 간판 붙이면 안 됩니다. 예배당을 져주신 건 사장님이 하셨지만 이름 붙이는 것은 제게 맡겨주십시오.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다가 하나님 앞에 뭘 할 것인가, 이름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지혜를 주셨어요. 에이비씨 다락방. 그 에이비씨 다락방이 뭐냐? 이 교회 담당인 사장이 물어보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다락방이라는 말을 기독교 용어로 딱 느끼게 됩니다. 왜? 마가의 다락방이 있기 때문에 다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에이비씨는 뭐냐? Airport Biblical Church. 다시 말하면 공항 성서교회 약자입니다. 그래서 에이비씨 다락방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랬더니 아, 그래요? 그러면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이게 뭔 곳이냐 물으면 뭐라고 할 거냐? 여기는 글자 그대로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한테는 에이비씨 외국어 기초 공부하는 방. 아, 그러면 외국어 기초를 어떻게 할 겁니까? 가르칠 겁니다. 뭘 가르칠 겁니까? 영어, 일어, 중국어 기초 공부할 겁니다. 누가 가르칩니까? 목사님이 가르칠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좋은 강사를 보내실 겁니다.
사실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는데 그렇게 답변을 한 거예요, 제가. 왜? 허허벌판인 이 공항에 예배당도 주신 하나님이 이 예배당 운영할 수 있도록 사람 한 보내주시겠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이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서 간절히 기도하고 저와 함께 일하는 여러분들 앞에, 여러분, 이 교회에 이제 이 자리에서 외국어 기초 공부할 좋은 강사들이 와야 되는데 위에서 기도하십시오. 그랬더니 어떤 한 분이 찾아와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북경대학에서 교수하다가 은퇴하신 분이 한 분이 계신데 그분이 여기 와서 중국어를 가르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소개해드릴까요? 감사합니다. 그 대신 사례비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오셔서요, 목사님이더라고요. 아, 이 목사님이 아, 봉사하게. 그리고 또 한 번은 어떤 분이 와서, 목사님, 동경대학 교수하던 분이요, 지금 오셨는데 그분을 소개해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충현교회 김영삼 대통령 다니는 교회, 그 교회 교인이세요. 근데 그분이 와서 동경대학 교수들이 일본어를 가르쳐주고, 또 저와 함께 활동하는 분 중에 숭실대학교 영문과 교수가 영어는 제가 가르치겠습니다. 아니, 이분들이 금방 다 세 명이 다 만들어졌어요. 지금 제가 이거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면 모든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채워주시더라는 거예요.
아멘.
이건 제가 사십오 년 동안 무수히 체험한 거예요. 무수히.
주여.
아, 무수히 체험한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그 공항 안에서 하는데, 아, 이분이 너무 잘 가르쳐가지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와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한테 얘기했지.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 왜? 아, 예배 드리려고 예배당 세웠는데 여기서 외국어 기초 공부만 하다가 예배는 언제 드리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 년 안에 다 떨어져 나가게 만들어요. 그랬더니 이분들이요, 그렇게 했어요. 뭐 이 년 안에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 그거를 방을 에이비씨 다락방으로 소문을 내놓고 꽃꽂이도 하게 하고 중창 노래 연습도 하게 하고, 그러면서 예배실 지장 없는 곳에 시간 지장 없을 때 그런 걸로 하고서 지금까지 그 예배당을 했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그 예배당이 아주 좋은 자리였는데요. 그 공항 직원들이 인천공항으로 다 옮겨갔어요. 사만 오천 명이. 그리고 공항이 조그만한 공항이 돼버린 거예요. 김포공항이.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지금.
그 김포공항이 조그마한 공항이 됐어요. 그런데 어느 날 공항 측에서 저한테 목사님, 예, 예배당을 좀 잘라야겠습니다. 그래서 왜 그래요? 했더니 지하철 개통이 되면서 여기가 통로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제일 으슥한 자리, 제일 소외된 자리에다가 예배당이 세워졌는데 그게 국제선 올라가는 통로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명동거리가 돼버렸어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거기 교회당은 지금 한 육십 명 정도 들어가면 딱 맞는데 직원들이 다 인천공항으로 가버리니까 사람도 별로 없어요. 그걸 이제 누가 예배당을 비우라고 할 이유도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도 없는 곳이니까. 공빈 공간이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지금 예배당을 잘 쓰고 있고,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교회가 작은 교회라고 하는 분들이 모였다고 저는 건데, 아까 우리 목사님이 장학금 준다고 그러시던데, 어, 그거 정말 잘하는 겁니다. 제가 중랑구에서, 어, 지금 제가 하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중랑구에서 오십 년을 살고 있어요. 오십 년을 살고 있으면서 중랑구 안에 교회 목사님들을 제가 모아가지고 우리 교회와 구청이 서로 협력하는 관계를 갖자. 그래서 이걸 교구협의라고 하자. 그래가지고 그거를 제가 지금까지 오랜 세월 동안 했어요. 그러면서 그 중에 하나, 우리 교회들이 돈을 좀 내서 마음을 모아가지고 삼일절 때 독립선언서 작성했던 삼십삼 일을 생각하고 구청장한테 구청 내에 소년, 소녀 장학 가장들 있으면 그 아이들에게 우리가 장학금을 줄 테니 서른세 명만 추천해 주세요. 그랬어요. 그리고 한 사람당 삼십만 원씩 구백구십만 원, 천만 원 돈을 이십오 년간 줬어요. 이거 얼마나 많이 오랫동안 했겠어요. 이십오 년 동안 제가 그걸 했어요. 작은 돈이지만은 삼십만 원씩 서른세 명 이십오 년 동안. 구청장이 여러 번 바뀌었어요. 바뀌었는데 그 중에 구청장이 육 년 전에 된 구청장이 목사님, 교회에도 장학금 줄 학생들이 많을 텐데 우리 중랑구를 위해서 그렇게 오랫동안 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결심을 했는데요. 우리 중랑구에서 교회 앞에 이제 장학금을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이 교회에서 대학생 한 명, 고등학생 한 명, 중학생 한 명, 초등학생 한 명, 네 명을 뽑되 삼십 교회를 뽑아주십시오. 백이십 명을 뽑아달라.
아멘.
그래서 제가 뽑다 보니까 백오십 명을 뽑았어요. 그랬더니 좋습니다. 백오십 명 다 주겠습니다.
아멘.
얼마를 줬느냐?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아멘.
근데 그거를 한 번 주고 끝날 줄 알았더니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그래서 제가 구청장한테 물었어요. 구청장님 언제까지 주실 거예요? 그랬더니 제가 구청장 할 때까지 드릴 거예요.
아멘.
그건 나는 천만 원 정도 돈을 줬는데 일 년에 그것이 열두 배씩 날라온다.
아멘.
이게 돼가지고 이게 놀랍게 역사가 일어나요. 아까 우리 그 목사님 충주에서 어, 이렇게 그 충청도에서 선교하신다고 그러는데 장학금 주시는 거 사십만 원 주신다고 했잖아요.
아멘.
아주 잘하는 거예요. 그 애들이 천만 원 보태주는 얘기를 도지사가 듣든지 충주시장이 듣든지 들으면 감동받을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그쪽하고 연결을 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교회에서 장학금 주지 말고 구에다 관공서에서 장학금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하십시오. 다 이렇게 매치를 해서 해나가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제가 뭐 사십오 년 동안 이야기를 어떻게 다 하겠어요? 여기까지만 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귀한 힘을 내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속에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